여기도 텃밭 하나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. 만들어 놓고 마지막에 하면서 찍을게요. 여기 흙 여기다 갖다 놓고 여기 놨던 거 이게 나무들 막 들어갔었는데 나무들은 빼내버리고 이렇게 텃밭을 만들었어요. 이렇게 흙을 다 파놓고 여기는 구멍이 많이 안 뚫려서 중간에다가 삼다수병을 묻어봤어요. 이거 묻어놓고 나중에 비가 많이 올 때는 이쪽에서 물 뺄 거예요. 다른 쪽에 그렇게 해보니까 좋더라고요. 여기는 밑으로 구멍이 너무 많이 생기면은 안 좋더라고요. 이게 거름 요번에 만들어 놓은 거 요만큼 이거 갖다 놓을 거예요. 이것만 묻어 놓으면 될 것 같아요. 골고루 이렇게 묻어놓고 됐어요. 됐어요. 이렇게 텃밭 하나가 완성됐네요. 예쁘게 잘 됐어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